몇 시에 자는데? 군대에서 몇 시에 자는데?
원래 10시 취침이 정상인데 저는 맨날 TV 보다가 11시 자요.
지금 자고 있네. TV 봐도 되나?
아, 안 되지. 몰래 보다 그냥.
군대 좋네. 자, 갑니다. 일단 100개 빵이에요. EA 할 거다. 그래, 집중해라. 속도 왜 이러노?
아니, 왜 그래, 형님? <laughs> 존나 잘하는데요?
그러니까. 잠깐만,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! 묻다. 묻다.
이야,
어? 에바.
와, 와, 차 겁나 빡세다.
다 타기라니까. 이게 힘들다, 솔직히. 맞지?
네.
쫄립인데, 쫄립 보강이 힘들는데, 쟤는 다 있을 거야, 맞지? 실제 이거 라인 수준이다, 맞지? 라인 존나 타야 된다.
아,
이길 거 같나?
형님 너무 뒤에 잘 따라와요. 차가 사기다.
어쩔 수 없지, 뭐. 별 받으려면 이겨야지. 좋았어. 오케이! 됐지?
<laughs> 블로킹.
물낚시. 물귀신 작전. 물귀신 라인 작전. 나이스! 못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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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sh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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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3, 2, 1. 일단 마무리.
어.
됐나요? 맞나요? 좋아요. Thank you, 사랑이 최고.